자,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. 옷 따시게 입고 다니세요. 오늘 이 호박이요, 늙은 호박이 집에 한 디가 딱 열렸어요. <laughs> 호박을 몇 개를 심었는데 한 디가 늙은 호박이 됐어요. 한 덩이만 딱 갖고 오늘은 호박죽 한번 끓여볼게요. 이 찹쌀이에요. 찹쌀 종이컵 한 컵 하고요. 일반 맵쌀 있죠. 종이컵 한 컵. 이 호박이 그다지 안 크기 때문에 요것만 준비할게요. 이거 씻어서요, 불려 놓겠습니다. 자, 저는 팥을 사용할게요. 집에 팥이 있어요. 종이컵 반 컵 조금 더요. 요거를 물에 불려서 삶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 콩 아무거나 유월 본디 콩이나 뭐 이렇게 강낭콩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돼요. 말린 콩 불리서 쓰시면 되고요. 어, 요새는 생콩이 없으니 더 한번 콩을 불려야 되겠죠. 아무 콩이나 상관없어요. 자, 팥을 삶으실 때 팥의 물의 양은요, 보통 파, 팥에 한 열 배 정도의 물을 붓고 중불에서 천천히 삶아 주시면 됩니다. 자, 늙은 호박은요, 저는 집에서 땄지만 보통 사실 때 이렇게 보시면 호박에 이렇게 노랗게 분이 앉은 거 있죠. 요렇게 됐을 때가 당도도 제일 높고 잘 익은 겁니다. 요거를 짜개실 때 꼭 손에 장갑 같은 거 끼고 목장갑 끼고 자르세요. 이게 단단해서 칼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요걸 잘라서 준비해 놓겠습니다. 자, 팥이 끓어오르기 시작하면요, 불을 아주 약불로 줄여서 얘네들 삶아줍니다. 자, 호박은 안에 이거 막 있죠. 이거 거미줄 같은 거, 이거 다 안 없애도 돼요. 그냥 다 쓰시면 돼요. 그냥 대충 얘네들을 삶을 거라 그냥 빨리 익히게 조금 잘게 썰어 줄게요. 아, 그, 뭐 모양은 아무렇게나 상관없어요. 그냥 조금 잘게 썰어주면 익는 속도가 좀 빠르잖아요. 호박죽을 뭐 하루 종일 끓일 수는 없으니 금방 끓여서 내는 걸로 이렇게 해서 준비, 전부 다 준비하겠습니다. 자, 팥이요, 거의 다 물이 졸았어요. 물이 좀 남아있지만 팥이 위에 동동 뜨면요, 팥이 다 익은 거예요. 그러면 이때 불을 끄고 얘네들을 요 그저 팥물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놔두겠습니다. 팥 넣을 때까지 그대로 놔둘게요. 자, 호박을 이제 삶아 줄 건데요. 이 자체 호박이 물이 많이 나와요. 하지만 물이 전혀 없으면 불을 올리면 탈 수 있거든요. 종이컵 한 컵에 물을 붓고 얘네들을 처음에는 중불에서부터 뚜껑을 닫고 일단 삶아 주겠습니다. 자, 이제 불에 호박이 한번 쪄졌어요. 이때 종이컵 네 컵을 더 붓습니다. 그리고 불을 조금 세게 올려줍니다. 그리고 뚜껑을 닫고 한 번 더 끓이겠습니다. 무를 때까지요.
자, 아까 믹서기에다가 쌀을 불, <laughs> 믹서기에다가 쌀을 불렸잖아요. 믹서기에다가 쌀 불린 쌀을 넣고요. 종이컵 세 컵의 물을 부어줍니다. 자, 얘네들 곱게 갈 필요는 없고요. 쌀이 한 여덟 쪼가리 정도 날 정도로 커트만 해주는 겁니다. 너무 잘게 분쇄를 해버리면요, 죽을 만들어놔서 이쁘지가 않아요. 커트 해보겠습니다. 자, 입자가 보이세요? 어, 숟가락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입자가 보이시면요, 쌀이요 완전 갈리지가 않고 조금 와 소금, 꽃소금 알갱이만한 쌀이 요 정도 분쇄될 때까지만 분쇄를 해줍니다. 자, 믹서기 안에 조금 남은 쌀들은요, 꽃물을 다시 넣어서 이렇게 헹궈주면 나옵니다. 완전 그러면 거의 깨끗하게 쌀을 버리면 안 되잖아요. 이렇게 하면 믹서기도 씻고 다 건져 주겠습니다. 자, 호박이 삶, 삶으면서 이제 호박이 꾸신내가 시시시시 올라오면요, 호박이 다 삶긴 거거든요. 이때 핸드 블렌더 있죠? 집에 핸드 블렌더 다 있으시잖아요. 요걸로요 갈아줄게요. 요새 세상 참 좋죠? 옛날에는 이거 없을 때는 주걱으로 막 문댔거든요. 요새는 이게 있어서 너무 편해요. 이렇게. 자, 곱게 갈아줄 필요 없어요. 왜냐하면 쌀이 넣어서 죽으면서, 저, 익으면서 또 풀어지거든요. 대충 큰 것만 문대주는 정도로만 이렇게 몇 번 이렇게 해줘도 다 문대지거든요. 자, 이때 핸드블렌더 씻어야죠. 종이컵 한 컵, 세 컵을 더 넣습니다. 여기 물을. 자, 세 컵의 물을 부었고요. 여기다가 아까 갈아 놓은 거 있죠, 쌀. 그거를 다 붓습니다. 자, 이거를 이제 젖어 줄 건데요. 약, 이게 지금 쌀이 들어가면 이제 밑에 불기가 식거든요. 그러면서 불에 올리는 순간 요렇게 젖어 주셔야 돼요. 젖어 주면서 쌀이 익을 때까지 노동을 좀 해주셔야 돼요. 그대로 놔두면 밑에 쌀이 익으면서 밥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 불에서 올려서 졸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에 이게 쌀 붙은 거 아깝잖아요. 종이컵 한 컵 분량 더 넣습니다. 물은 조금 더 많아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달일 거라 조금 많으면 조금 더 달이면 돼요.
자, 이렇게 약불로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손운동을 좀 해주셔야 돼요. 꼭 젖어 주셔야 돼요. 자, 아까 삶아놓은 팥 있잖아요. 근데 그거를 이제 지금 호박죽에 넣어줄 건데요. 팥을 보통 보면 어느 정도 삶겼는지 모르시는 분이 많아요. 근데 하나씩 꺼내 가지고요, 손으로 엄지손 이렇게 으깨 보세요. 으깨 봤을 때 얘들이 싹 이렇게 안에까지 이렇게 손, 손으로 으깨지면 다 익은 거예요. 요때까지 삶아 주셔야 되는데, 만약에 물이 적으시면요, 물을 더 붓고 삶아 주시면 됩니다. 약불에 천천히 삶아 주시고, 한 개를 꺼내서 지게졌을 때는 불을 끄시고 그대로 그물에 좀 불려 놓는 겁니다. 그러고 나서 식힌 다음에 얘를 이제 호박죽에 넣어 줄 건데요. 호박죽이 지금 십 분이 그 좀 다 이제 젖어졌어요. 십 분 정도면 그 안에 쌀이 곱게 갈아 놓은 거라 다 있거든요. 이때 호박죽에다 넣어 주겠습니다. 자, 얘네들이 뽀글뽀글 끓어오르죠. 그러면 이거 젖어주면서 얘네들이 잘 튀어요. 손 조심하시고 젖어주세요. 이때 아까 팥 준비한 거 다 넣겠습니다. 팥 물은 넣지 않아요. 팥 물이 넣으면요, 얘네들이 색깔이 빨개지면서 호박죽 색이 안 이뻐지거든요. 요래서 일 분만 더 젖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불을 끄겠습니다. 자, 일 분을 젖어줬어요. 이때 천일염 있죠. 한 숟가락, 밥숟가락 한 숟가락이에요. 황색 설탕 있습니다. 황색 설탕이에요. 황색 설탕 보이시죠? 여기 저는 종이컵 반컵 넣었어요. 왜냐면 어, 호박죽에 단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설탕 배제하셔야 돼요. 근데 너무 밍밍하면요, 호박죽은 맛이 없더라고요. 조금 단맛이 받쳐야 맛있더라고요, 저는. 근데 소금이 또 설탕을 조금 적게 넣어도 단맛을 좀 극대화시켜줘요. 소금이 조금 조금 들어가야 입에 짝짝 붙는 호박이, 호박죽이 됩니다. 그래서 이때 이제 얘네들이 녹을 정도만 섞어 주시면 돼요. 한, 한 일 분 정도면 얘네들이 다 뒤섞여요. 섞어주면서 일 분만 젖어 주겠습니다. 자, 일 분이 다 끓여졌어요. 어, 단맛, 단맛은요, 기호에 따라서 설탕을 더 첨가하셨대요. 근데 이게 호박이 색깔이 노랗잖아요. 황색 설탕을 넣으면 더 노란빛이 더 보입니다. 이때 이제 불을 완전히 꺼줍니다. 꺼주고 뚜껑을 닫고요. 얘네들을 십 분간 뜸을 들여줍니다. 불을 완전히 끕니다. 자, 호박죽이 드디어 다 완성이 됐습니다. 간단하게 할 수 있지만 손이 좀 가는 호박죽, 겨울에 따뜻하게 호박죽 드셔보세요. 팥도 붓기 빼주고 호박도 붓기 빼주죠. 여자들한테 진짜 좋아요. 오늘도 행복하셨나요? 내일도 행복하시고 모레도 행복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